딸기 크림이 들어가서 더 맛있는 휘낭시에예요. 먼저 버터를 태워줄게요. 아메리카노 색이 될 때까지 저어주면서 태우면 돼요. 오십에서 육십 도까지 식혀둘게요. 실온에 둔 흰자에 설탕과 소금, 꿀을 넣고 섞어주세요. 박력분과 아몬드 가루, 코코아 파우더를 체에 쳐서 섞어주세요. 태운 버터도 넣어줄게요. 다 섞이면 다크 커버처를 넣어주세요. 이제 딸기 크림을 만들어줄게요. 크림치즈에 슈가파우더를 넣고 섞어주세요. 딸기잼도 잘 섞어줄게요. 반죽과 크림을 짤주머니에 담아주세요. 여러분은 여러분을 무시하는 친구가 있나요? 그런 친구는 안 만나는 게 제일 좋지만 혹시나 그럴 수 없을 땐 무슨 뜻이냐고 되물어보면 오히려 당황할 거예요. 자기가 한 말을 설명하다 보면 횡설수설하게 되죠. 그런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그래도 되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무시하니까 참아주지 마세요. 그래도 제일 좋은 건 인연을 끊는 거긴 해요. 이제 오븐에 구워줄게요. 잘 구워진 휘낭시에는 바로 식힘망에서 식혀주고 반으로 잘라 딸기 크림을 세 줄로 짜주세요. 그리고 뚜껑을 덮어주고 냉장고에 한 시간 이상 숙성해주면 완성이에요. 이건 얼먹이 진짜 맛있어요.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관련 영상 보러 와주세요.